대당서역기 제1권 1. 출발. 인도사이의 나라들 34개국 1. 널리 황유를 가려내고 멀리 황제들에 관한 기록을 살펴보면 처음 포위가 동방에 즉위하고 헌원이 중국을 다스린 것은 천하의 모든 백성을 기르고 영토를 나누기 위함이었다. 당요가 하늘의 명을 받아서 황제의 자리에 오르니 그 빛이 사방에 이르렀고 우순이 지도를 받아서 천하를 다스리자 그 덕은 구주에 흘렀다. 이후부터는 서사의 서책만이 헛되이 전해져서 옛 현자들의 이야기는 아득하게 들리고 다만 말을 기록한 역사만을 접해볼 뿐이었다. 어찌 이러한 시대가 도가 있던 시기와 합치된다고 할 수 있으며 시운을 무위의 시대와 비교할 수 있겠는가? 우리 대당의 천자께서는 황제의 자리에 올라서 시운을 타고 천하의 기강을 장악하시니 사방천지가 하나가 되어 밝게 다스려졌다. 상고시대의 사망과 견줄 정도로 그 덕화가 사방에 두루 퍼졌다. 그리하여 현묘한 덕화가 흘러내리고 상서로운 바람이 아득하게 부니 하늘과 땅이 만물을 덮거나 씻는 것과 같았으며 비바람이 만물을 고르게 적시는 것과 같았다. 동이도 조공을 바치러 들어오고 서융도 그 질서 속으로 편입되었다. 나라의 기틀을 세워 자손에게 전하였고 반란을 다스려서 바르게 한 것은 진실로 전대의 왕들을 아득하게 뛰어넘고 선대를 모두 포함할 정도였다. 같은 문자와 동일한 규범으로 다스려지게 하신 신업과 같은 이 공적에 대해서는 글을 쓰지 않으면 그 커다란 계략을 찬미할 수 없으며 하나하나 분명히 말하는 것 이외에는 어찌 그 대업을 칭송할 수 있겠는가? 현장은 오로지 서역을 유람하는 대로 그 풍토를 기록하였다. 비록 여러 나라의 풍속을 충분하게 나누어 밝히지는 못하였지만 실로 그 땅에는 삼황오제의 시대 이상으로 천자의 은혜가 미치고 있었으며 살아있는 건 모두가 은택을 입고 있었으니 말을 할 수 있다면 누구라도 천자의 공적을 칭송하지 않는 자가 없었다. 당나라 조정으로부터 오천축국, 변경의 이민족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정삭을 받아서 한결같이 천자의 덕화를 입어 무력의 공적을 찬양하며 문덕의 성대함을 찬미하여 으뜸가는 화제로 삼고 있다.